이천삼백만 원, 이거 이천삼백만 원이잖아. 그러면 내가 하나카드를 이용했거든. 그랬더니 하나카드에 내가 이천삼백만 원을 붙여주고, 음, 어, 하나카드에서, 어, 결제가 되게끔 그렇게 하니까 하나카드에서 한 삼십만 원 정도를 또 할인을 해주더만. 아따, 그거 좋대. 그래서 꿀팁이요. 그래서 혜택 받고요. 거기에 만약에 이제 현대자동차에 누군가가 있었다, 뭐, 뭐 친인척이 있다, 그러면 이제 삼 퍼센트를 받는데, 어, 근데 나는, 어, 현대자동차에, 현대 모니, 모비스에, 어, 동생이 다니고 있거든. 그래서 그거를 딱 받으려고 했더니, 아이고, 또 수버, 또 그 뭐요, 또 승합차는 안 된다네. 아따 씨. 어, 승용차만 된디야. 어, 그래서 또 좋다 말았어. 그거 한 육십만 원 돈 되잖아. 이삼은 육. 아따. 그래서 못 받았어. 음, 그래서 혜택 못 받고, 음. 그 다음에 또 옛날에 또 프라이드를 내가 또 샀거든. 한 이십 년 전에. 그래서 프라이드가 또 난 또 현대차인 줄 알았는데, 현대차인 줄 알았네. 그래서 나 또 자랑스럽게 또, 어? 나 현대자동차 나 또 두 번 사니까 또 거기에서 또, 또 십만 원인가를 또 받는디야. 그래서 또 현대 그 무슨 카, 블루 칼루, 칼라인가, 블루 카드인가 그것도 만들었어. 만들었더니 또 프라이드는 또 기아네. 아따, 그래서 또, 그것도 몸, 또, 그거는 또 포기돼 버렸잖아. 프라이드가 또 언제 또 기아요. 또 여태까지 또 현대인 줄 알았어, 난. 음, 그래서 현대, 어, 아, 또 프라이드 얘기하니까 또 프라이드 생각나네. 내가 프라이드를 옛날에 빨간색을 뽑았거든. 나 빨간색을 좋아해. 어, 그래서 만약에 나도 이 스타렉스가 만약에 빨간색이 있었으면 아마 빨간색 뽑았을 거요. 어, 아이 또 씨야, 또, 또 황천포로 떠나, 나 빠진다. 또 얘기가 또, 아이 또 횡설수설이니까 우리 방송은 횡설수설 방송이에요. 어, 그니까 가만을, 감안해서 들어야 돼요. 음. 그러니까 프라이드를 탔는데 프라이드가 또 엄청 좋아. 프라이드가, 어, 철판이 좋아. 그리고 이 범퍼가 엄청 강해. 어, 그래서 내가 프라이드를 탔는데, 어, 이거 구 편인가 팔 편에서 얘기했나? 안 했나? 아, 기억이 안 나네. 뭐 이 중복된 얘기들에도 좀 봐줘요. 아, 프라이드를 타고 다녔는데, 어, 옛날에 내가 의료회사에 있었거든. 그러니까 이게 한 이십 년 전 얘기인 것 같아야. 아, 이십 년 더 됐구나. 한 이십오 년 전 얘기인 것 같네. 내가 스물 몇 살 때니까. 아, 근데 프라이드를 끌고 다니는데 뒤에서 차가 내 세리 발, 누가 빵 하고 친 거요. 후진, 저기 뭐야, 그 뒤에서 박은 거지. 근데 차가 팅 이렇게 덜컥 했는데 그 차는 완전히 앞에 박살이 났는데 프라이드는 멀쩡이야.
오, 뭔 차가 씨, 번, 범퍼도 멀쩡이야. 범퍼가 멀쩡한데 차는 아무렇지도 않아. 근데 내가 골로 갔어. 아, 나 거짓말 안 하고 회사를 출근했는데 나도 이 라이동, 라이롱 환자 이런 거 싫거든. 응. 근데 회사를 갔는데 와, 나 오바이트를 했잖아. 어, 나 오바이트를 했어. 그러니까 이게 충격을 먹은 거지. 오바이트를 해가지고 병원에 갔네. 병원에 갔더니 그런 얘기 했더니 이게 무슨 뭐 머리를 이렇게 좀 이렇게 머리를 다친 것 같디야. 그러더니 또 항생제에 또 그 항생 주사를 또 뭐 한 삼, 사일간 맞아야 된다나? 그 대항병원에 다녔다고, 대항병원. 어. 아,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. 차는 뭐 이 정도는 차는 괜찮아요. 그래서 차는 멀쩡해요. 그랬더니 아, 차는 튼튼하네요. 주변에 다 얘기했더니 야, 차라리 차가 뽀개질 걸 네 머리가 뽀개진 거요 그러더라고. 차가 충격을 흡수를 해줬어야 되는데 충격 흡수를 못 해준 거요. 그러니까 내 머리가 골로 간 거지. 즉 그 충격 흡수를 내 머리가 한 거요. 이게 말이나 돼? 어, 그런 거 같아. 그러니까 나는 골로 간 거요. 어, 그래서 그, 그, 저기 뭐야, 박은 사람이 한 일주일인가 후에 뭐 나를 찾아왔어. 아, 사 일인가? 나를 찾아왔어. 음. 근데 이제 찾아온 내용이 그거야. 이제, 어, 이제 합의를 보자 이거지. 근데 나는 보험으로 해도 되고 뭐 그러고 싶었는데, 아니 뭐 보험으로 하든 뭐든 상관이 없었는데, 아, 그때 내가 아, 보험으로 하자 그러면서 보상금을 찾았어야 되는데, 내가 그때 첫 회사고 나 스물 몇 살에 이제 고등학교, 대학교 막 졸업하고 첫 직장인데 내가 뭐 알아? 그러니까 와가지고 그때 돈으로 십오만 원인가를 이제 뭐 이렇게 제시했던 것 같아. 병원비하고 그때 뭐 한 오만 원 정도를 이제 병원비가 한 구만 몇천 원 나오고 한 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오만 원 저 더 주면서 없던 걸로 하자고 미안하다고 이랬던 것 같아. 근데 내가 그때 나는 총각되고 뭘 모르잖아. 순진했지. 그랬더니 난 오만 원에 똑 해가지고 알았어요. 그래서 협의서를 써준 것 같아. 등신 육갑하고 있지 비응신인. 아니 씨발 그거를 응? 보험회사에 했었으면은 그때 돈은 더 나왔을 거요. 아, 그렇잖아요 여러분. 아, 지금 같았으면 막말로 백만 원 정도 다 백만 원 정도 나왔을 거라고. 응, 이제 아이 등신 씨. 그래서 내가 그 십오만 원 받고 끝났다니까. 그 사람이 세무사 다닌다고 그랬어. 또 세, 뭐, 뭐, 뭐 세무사, 세무사에 뭐 자기도 이제 시험 봐가지고 막 합격됐다고.
그랬던 기억나. 세무서, 세무사에 다닌다고. 아이씨, 그럴 줄 알았으면 명함이나 좀 받아놓을걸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세무서면 그 내가 뭐 나중에 또 세무사 알아. 또 뭐 어디 또 뭐 또 뭐 어? 그런 거에 또 이렇게 뭐 좀 도움받아서, 자기도 나한테 도움받았으면 나도 좀 도움을 받을 수도 있잖아. <coughs> 에이씨, 뭐 얘기하다가 일로 또 온 거요? 여러분 뭐 얘기하다 말았지? 몰라요. 하여간 그래요. 그래서 어 하여간 그 저기 뭐야 모니터하고, 그래서 내가 하이패스를 빼줘 뺐어. 지금 여기 비춰봐라. 어, 여기 하이패스가 왜 안 달려있잖아. 여기, 아, 여기 하이패스가 달려있을 거라고. 어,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씨 십오만 원짜리 그게 옵션 사항이 십오만 원이었거든. 아씨 하이패스 달 걸 잘못했나? 그런 생각도 들어. 응. 아이고. 응. 어, 하이패스를 달 걸 잘못했나 그런 생각 든다고. 에이, 뭐 지금 생각해보면 뭐 어떻게, 어떻게, 뭐, 뭐 어쩔 수 없지 뭐. 어, 뭐 어떻게야. 어. 근데 하여간 그래서 하이패스랑 이제 모니터를 달고 나왔어요. 이천삼백. 그래서 한 내가 이 금액을 어떻게 얼마 뽑았냐면 이천삼백삼십만 원인가를 어, 주고 뽑았어요. 그 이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어, 뭐 카드 뭐 이런 거 다 빼고, 음, 뭐 이렇게 받을 거 다 받고, 그리고 이제 영업 담당한테 이제 어, 이제, 이제, 어, 뭐 썬팅하고 블랙박스 뭐 이런 걸 달아준다고 그러더라고. 근데 여기서 또 꿀팁. 여러분, 어, 영업 담당한테 받는 거보다 차라리 다 그렇게 얘기를 하라 한다고 그러더라고. 차라리 그거 그냥 내가 달 테니까, 어, 보조금이나 좀, 어, 확실히 좀 챙겨줘요. 어, 뭐 그렇게 얘기를 하랴. 음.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또 얘기는, 꿀팁은 직영점보다 이게 대, 만약에 현대자동차면 직영보다는 직영 대리, 직영 그 영업소보다는, 어, 대리점 영업소를 가라는 거예요. 그래야지 직영은 이 영업 담당들이 이 급, 지, 급여가, 급여가 따박따박 현대자동차에서 나오잖아. 그니까, 어, 이제 대리점은 아무래도, 음, 좀 이렇게 이제 수당을 받으니까 아무래도 이제, 이제 좀 이게 자기네들이 이렇게 좀 열심히 좀 바-, 좀 이렇게 수당을 좀 해가지고 하려고 실적을 올리려고 노력을 한디야. 그래서 이것저것 잘해준디야. 그래서, 어, 대리점을 가라라고 하는데, 근데 내가 봐, 나는 직영점에서 샀어. 어, 나는 대리점인 줄 알고 갔어.
나 지금 얘기지만 거기가 대리점인 줄 알고 갔지. 지금 나는 그때 직영점인지 대리점인지 몰랐어. 가니까 그냥 뭐 나중에 그러더라고. 음, 여기 직영점, 직영점도 있고 대리점도 있고 그러더래요. 그래서 어, 여기
죄송하지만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.
어, 김비서? 어, 김비서 나중에, 나중에 해. 어, 뭐 아직 안 도와줘도 돼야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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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비서예요. 음, 전용 비서. 어, 입 닥치고 들어가라잉. 어, 그래서 뭐 얘기 다 말았냐, 이 새끼는 씨, 지금 회의 중인데 이 비서 자르든가 해야지. 뭐 얘기 다 말았지? 어, 그래서 직영점인지 대리점인 줄 모르고 왔었, 왔는데, 어, 직영점이디야. 근데 나는 그 직영점에 우리 카마스터를 잘 만났어. 그래서, 어, 좀 이렇게 만족하게 받았어. 어, 그건 나중에 뭐 이렇게 뭐, 뭐 비밀글로 줘요. 내가 이분 소개시켜줄게. 이분 다른 데보다 내가 대리점에, 대리점도 만났고 직영점이니까 내가 한 열 명은 만난 것 같아야. 어, 열 명에, 열 명 정도는 다 만나갖고 다 했는데, 음, 잠시만.